혹시 수면이 가능한지 여쭤보시는 환자분들이 계시죠. 근데 좀 논란의 여지는 있을 수는 있는데요. 제 개인적인 입장이랑 의학적인 견해로서는, 안녕하세요, 다움성형외과 대표원장 김대현입니다.
울쎄라 시술.
아, 울쎄라. 음.
네.
남성분들은 울쎄라가 뭔지 잘 모르죠, 그죠? 한 이, 삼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남성분들도 실제로 하시는 경우도 되게 많아서 우리 어, 김 선생님도 기회 어, 있을 때 한번 받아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울쎄라는 정확히 뭔가요?
음. 음. 뭐 어떻게 알아봤다면서 그렇게 기초적인 질문을. 쉽게 생각하면 초음파 장비다. 초음파 장비 중에서도 이제 하이푸라고 부르는 초음파를 그냥 한 곳으로 모아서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결과를 보게 한다. 정말 말 그대로 주름이 많으신 분들, 피부의 탄력이 많이 떨어지신 분들, 처진 부위가 특징적인 부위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위가 좀 많이 처지셨다든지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울쎄라가 효과적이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죠.
유튜브에다 울쎄라만 쳐봐도 그렇게 아프다고, 대체 얼마나 아픈 거예요?
음. 어... 근데 우리 김 선생은 아픈 거 잘 참나요?
잘 참는다는 얘기 많이 듣긴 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개인차가 다 있어요. 개인차가 다 있고, 제 얼굴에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 아, 정말 아프다. 근데 어떤 느낌이냐면 그 되게 작은 비비탄 총이 있는데 얼굴에다 누가 계속 나한테 쏘는 느낌? 아, 환자분들이 못 참는 분들 보면 나도 좀 아팠으니까 하는 생각을 하죠.
수면 마취를 하고 울쎄라를 받는다는 얘기가 있던데
음, 보통 한 오백 샷 이상, 육백 샷 정도 하시게 되면 혹시 수면이 가능한지 여쭤보시는 환자분들이 계시죠. 근데 이제 뭐 금식도 해야 하고 이것저것 준비해야 될 게 많으니까 환자분들께 이제 그런 거 설명드리고 괜찮으시냐라고 여쭤보는데 다들 이제 귀찮으시죠, 사실. 아, 그냥 해볼게요 하셨다가 한번 해보시면 이제 중간에 백 샷 정도 끝나면 어, 다시 스케줄 잡아서 오겠습니다 해서 가시는 분들이 꽤 많아서서 그 다음부터는 제가 그냥 어, 수면 혹시 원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좀 설명드리고 같이 진행하는 편입니다.
그 정도예요. <laughs> 하다가 멈추고.
음, 하다가 멈춘 경우 정말 많은데
그러면 수면 마취를 하고 하는 울쎄라랑 그냥 하는 울쎄라랑 뭐 차이가 있을까요?
똑같이 움직이지 않으시고 똑같은 의사가 똑같은 기계로 똑같은 위치를 똑같은 샷수로 한다 라고 했을 때는 당연히 효과가 똑같아야죠. 음. 근데 사람이 그럴 수가 없죠. 실제로 시술 받으시는 분이 아, 너, 내가 너무 아파서 못하겠어요 뭐 이렇게 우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입술이 계속 파르르 떨리신다든지 이제 그런 거를 뵈면은 저도 사람이니까 말씀드려서 샷수를 아예 줄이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아예 에너지 수를 좀 줄이죠. 이 에너지의 단위를 줄이면 줄일수록 당연히 덜 아프거든요. 근데 효과가 떨어지죠. 똑같은 시간과 똑같은 비용을 들였는데 효과가 떨어지면 시술자 입장이나 아니면은 시술을 받는 환자분 입장에서 둘 다 손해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차라리 귀찮다고 하더라도 수면을 선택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죠.
수면 마취를 하고 나면 환자 반응을 알 수가 없으니까 뭐 화상 입는다던가 너무 세게 했다가 패임 현상이 일어난다던가.
화상을 입는 경우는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는 밀착이 좀 덜 됐다든지 하는 다른 기술적인 문제 때문이고, 어떻게 들으실지 모르지만 조금 논란의 여지는 있을 수는 있는데요. 제 개인적인 입장이랑 의학적인 견해로서는 초음파라든지 고주파의 신호가 얼굴을 어느 부분을 쑥 들어가게 할 만큼 정말 대단한 힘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부기나 이런 것 때문에 어 조금 겹쳐 보이시거나 기존에 있었던 것이 뭐 좀 붉어지면서 눈이 좀 잘 뜨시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수면을 하고 있는 상태 때문에 어떤 문제가 생긴다 라기보다는 수면 자체의 이제 위험성이나 이런 것을 잘 모르시는 비전문의 분들이나 아니면 그 술기에 능숙하지 못하는, 못한 분들 때문에 생기는 오히려 문제가 아닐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그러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 우선은 싶고요. 특히나 우리 병원은 어, 정품 인증 스티커를 드리는 병원이거든요.
사, 사전에 실장님한테 <laughs> 받아온 게 있거든요.
음. 아, 트랜스듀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이거 제가 그대로 일단 갖고 왔거든요.
새 건데. <laughs> 되게 여기 울쎄라에서 이거를 열어보면 또 여기 또 이중으로 또 이렇게 밀봉이 되어 있고요. 여기 이렇게 선이 있는데 쉽게 말하면 하이푸라는 그 에너지가 여기에서만 나간다. 꽉 붙여야지만 우리가 원하는 곳에 에너지가 가겠죠. 뜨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피부로 에너지가 가겠죠. 그래서 화상을 입거나 피부에 손상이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숙련된 의료진의 시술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울쎄라 시술은 어떻게 시술하세요?
팁의 깊이죠. 그러니까 종류별에 따라서 몇 샷을 어디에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다, 다른 샷수를 가져간다 라는 거를 되게 좀 알기 쉽게 만들어졌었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골드 스탠다드라고 되게 멋있게 적혀 있는데 표준적으로 이렇게 하면 가장 좋다라는 뜻인데, 모든 환자분들이 이렇게 했었을 때 제일 효과를 많이 본다 라고 생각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저는 일반적으로 이제 환자분들의 처진 양, 뭐 피부 상태에 따라서 항상 이제 상담할 때 쓰는 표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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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결정해서 이렇게 보통 진행을 하죠.
말씀하신 표가
음, 이, 이것도 가져왔네. <laughs> 보통은 이제 제가 이렇게까지 지저분하게 쓰진 않는데 여기 부분은 주의해야 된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여기 보면 이제 노랗게 선 같은 게 보이실 텐데 얼굴에서 나가는 안면신경 X표로 나타낸 곳은 쉽게 말하면 울쎄라 하면 안 된다 라고 적혀 있는 곳이고요. 이쪽 부분을 피하는 대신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인모드를 활용해서 시술을 같이 진행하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말씀드려서 주로 같이 시행하는 편이고요. 우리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서는 여기에는 몇 샷, 그리고 시간을 얼마 정도 투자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라고 설명을 해서 본인의 항상 커스터마이징 된 숫자만큼 시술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사람마다 달라요. 일반적으로는 작게는 한 사백에서 오백 샷, 처진량이 좀 더 많으시다 그럴 때는 육백에서 뭐 팔백 샷 이상도 하시는 경우도 있죠.
턱 라인 쪽만 개선하고 싶다, 만약에
음, 음, 음. 인모드를 활용해서 최대한 볼륨이 좀 줄어들 수 있도록 해주고, 울쎄라에도 보면 삼 점 영 피하 지방층에 가깝게 작용하기 때문에 볼륨을 줄이면서 당겨주기 때문에 인모드와 함께 할 때는 그래도 한 삼백에서 사백 샷 정도면 충분하다라고 설명드리고, 만약에 단독으로 하실 때는 조금 더 하시면 어떨까라고 말씀드리는데, 어, 이렇게 하악 쪽, 뼈 쪽에 좀 가까우면 통증이 좀 심하기 때문에 힘들지 않을까 싶네요. 음. 아무래도 보습에 조금 신경을 좀 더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 부어요. 그리고 그런 현상들 때문에 발개질 수도 있고, 온찜질, 냉찜질 등을 활용해서 증상 조절해 주시면, 어, 상태가 빨리 돌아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얼굴 효과가 좀 나타났다 라고 느낄 정도가 되려면 보통 시술 후에 얼마나 지나야지 효과가?
음. 음. 모든 환자분들이 가장 궁금해, 궁금해하는 질문을 가장 나중에 하시네요. 음. 보통 한 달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인모드 같은 경우가 보통 삼 주에서 이 주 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같이 써주시면 좀 더 콜라보로 효과가 좀 더 좋다. 그 효과가 나타나는 시기를 따지기보다는 가장 효과가 좋은 애들을 어떤 식으로 해서 좀 조합해서 쓸 건지를 생각해 보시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울쎄라에 대해서 좀 궁금한 점들이 잘 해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좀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